연쇄, 발사체 분리 이렇게 두 개의 링크룬이 있죠. 그래서 연쇄하고 발사체 분리 두 개의 링크룬이 있는데, 만약에 적중도로 의해서 타격이 빗맞음이 뜰 경우에 그러면은 그 해당 공격은 이제 분리나 연쇄가 발동할지 그 내용이거든요. 그래서 그걸 지금 잠깐 하, 해, 어, 확인을 해보려고 합니다. 그래서 지금은 활 하나 끼고 있고요. 조디악은 활 낄 수 있는, 아, 조디악엔 능력치는 거의 없고요. 그 다음에 조디악 하나도 안 찍었습니다. 어차피 활을 써도 이런 주문 스킬들은 쓸 수 있으니까 그냥 활을 쓰면서 실험을 해볼게요. 일단은 발사체 분리부터 역병가시에다가 엮어서 사용을 좀 해보도록 하고요. 더 높여볼게요. 뭔가 빗맞음이, 빗맞음이 떠도 다른 데는 맞거든요. 그죠? 빗맞음이 떠도 그냥 그 효과는 발동이 되거든요. 연쇄로 한번 해볼게요. 맞아요. 빗맞음이 떠도, 잠깐, 얘도 빗맞음이 떴거든요. 아, 그러네요. 백만, 그냥 백에다가 해도 되겠네요. 어? 어? 첫 번째 타가 빗맞음을 맞으면 두 번째 타도 빗맞음을 맞는데, 첫 번째 타가 빗맞음이 맞았을 때 두 번째 타도 지금 빗맞음을 맞았죠? 근데 첫 번째 타가 맞았는데 두 번째 타가 빗맞음을 다시 맞긴 하거든요.
그러니까 지금 그냥 각 빗맞음이 떠도 빗맞음이 떠도 분리랑 연쇄는 발동되고, 그 다음에 각 어, 분리가 된 분리나 연쇄가 발동된 이 차 발사체라고 할까요? 일 세 발사체에 대한 타격도 적중이 개별 계산돼서 어, 적중 여부가 판단되는 것 같아요. 둘 다 연결이 되나요? 아, 둘 다 연결이 되는구나. 자, 그러면은 지금 타수 보려고 하는데 뭐냐면, 만약 연쇄랑 발사체 분리를 동시에 연결했을 때, 연쇄랑 발사체 분리를 동시에 연결했을 때 어떤 링크룬 효과가 먼저 발동되나 요거거든요. 지금 타수 보는 거니까 레벨 일로 하고요. 아홉 개로 해서 타수를 한번 봐보면, 아, 다섯 번. 분리가 먼저인 것 같은데요. 그쵸? 이게 만약 연쇄가 작용되는 거면 이렇게 맞고 이렇게 갈 텐데, 분리 먼저 맞고서 다른 거가 만약에 경로에 있으면 그때 연쇄가 작용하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분리가 먼저 돼서 맞고 지금 연쇄돼서 이렇게 날아가는 거죠. 그죠? 그러면 먼저 분리 작동하고 연쇄 작용, 뭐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네요. 그죠?